자, 오늘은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또 인천에서 저희 구해줘카즈에 차량을 구매하기 위해 의뢰를 해주셨는데요. 오늘은 벤츠사의 E클래스 차량을 볼 예정이고 저희 의뢰인분 거의 다 도착하셨다고 하시니까 상담을 통해서 오늘도 좋은 차량으로 출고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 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이제 저희가 오늘 보실 첫 번째 차량이시고요.
네.
이 차량이 E450 4MATIC 익스클루시브 차량입니다.
네.
2019년식에 키로수는 62,700km 주행을 했고요. 일단 뭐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나와 있긴 했었는데 실제로도 완전 무사고 차량이 맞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 거예요. 지금 일단 보시면은 스키 찼던 흔적은 전혀 없어요. 빛을 비춰봐도 딱히 크랙이 가 있거나 그런 부위는 없습니다. 뒤에도 일단 트렁크 공간만 좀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볼트 까져 있는 거 보이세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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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이시죠? 일단은 요 뒤에 있는 차량이 저희가 두 번째 오늘 보신 차량인데 지금 도착해서 저랑 내외관 살펴보고 시동도 걸어봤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아무래도 등급도 조금 더 낮은 차량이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차량 관리 상태가 그렇게 썩 좋지도 않고, 근데 상품화를 해놨다고 했는데 뭐 범퍼 도장이라던가 사이드 실 쪽 도장 상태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
별로 안 좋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얘는 요 자리에서 패스를 하고 세 번째 차량으로 이동을 하시죠.
예. 예. 예.
일단 관리 상태로 봤을 때는 확실히 저희가 용인에서 봤던 첫 번째 차량이 조금 더 관리 상태나 이런 것들이 좋은 것 같고, 이게 전 차주분이 좀 관리를 하면서 탔던 차는 아닌 것 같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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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반적으로. 음. 음.
오늘은 두 번째 날인데요. 어제 저희 의뢰인분께서 인천에서 방문을 하셔서 차량을 3대 정도를 비교를 했었어요. 근데 용인에 있는 차 한 대, 수원에 있는 차 2대 이렇게 해서 3대를 확인을 했었는데, 좀 고객님께서 한 대 정도를 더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어제는 시간 관계상 그 한 대를 더 보지 못했고, 오늘 서울 가양 오토갤러리에서 고객님 만나 뵙고 추가로 한 대를 더 비교해 볼 예정입니다. 오늘 볼 차량 같은 경우는 직접 방문을 해서 차량을 한 번은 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차량의 컨디션이나 이런 것들을 제대로 안내받지 못했고, 그 다음에 자신이 봤을 때도 이게 정말 괜찮은 차량인지 아닌지 판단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이 차량까지 좀 보고 결정을 하고 싶다고 하셔서 지금 가양 오토갤러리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2017년식에 키로수는 굉장히 짧아요. 39,700km 가량 주행을 했고 E400 4MATIC 익스클루시브 차량입니다. 일단 헤드라이트 쪽은 딱 보시는 것처럼 깨끗해요. 뭐 버그 자국 외에는 크게 없고 multi-beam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반대편 쪽 헤드라이트도 뭐 습기 차 있거나 그런 흔적들은 없습니다. 버그 자국이랑 생활기스 정도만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휠 상태는 이 정도면 깨끗한 정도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굉장히 좋아요. 이거를 이렇게 됐다고 해서 얘를 교환할 필요는 없고요.
그렇지.
네, 브레이크 패드만 교환하면 될 것 같아요. 브레이크 패드는 얼마 안 남았어요.
그렇지.
표지판 없으면 무조건 교환이에요. 그 다음에 본네트 쪽, 네, 볼트 풀렸던 흔적 없습니다. 깨끗해요. 반대편 쪽도 볼트 풀림은 없습니다. 깨끗한 거예요. 그래서 양쪽 휀다, 그 다음에 본네트는 교환이 없는 차량이 맞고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얘가 냉각수인데 냉각수 보시면 깨끗하고요. 안쪽도 보면은 깨끗합니다.
이렇게 하면,
슬러지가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얘는 보조 배터리도 설치를 해놨네요.
음,
보시면 네모난 거 하나 보이시죠? 여기도 사고 수리 흔적은 아예 없습니다. 얘는 딱 보면 볼트가 깨끗하죠. 어제랑 틀리죠.
음,
소리나 이런 건 전혀 없어요.
음, 음,
괜찮아요. 괜찮고 미션도 일단은 뭐 지금 엔진 미션 상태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제 고객님께서는 이제 직접 혼자 오셔서 또 차량을 보고 똑같은 차량 오늘 저를 통해서 두 번째 보시는 거잖아요.
음, 음, 음. 두 번, 예.
좀 오늘 저 구해줘카즈 저랑 봤을 때랑 좀 어떤 점들이 달랐었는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아, 일단 심적으로 안정이 돼요.
네. 네네네.
왜냐하면 전문가를 대동하고 같이 차를 보는 것하고 나 혼자 단독으로 와가지고 여기 딜러하고 할 때는 그 믿음, 신뢰 이게 전혀 없는데 일단 전문가가 와서 하니까 모든 걸 맡기고 할 수 있다는 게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네. 네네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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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나, 아, 네네.
왜냐하면 몇 푼 더 싼 거 살라다가 더 오히려 그냥 낭비해 본 수가 있는데 그런 거에 대한 불안이 없어지니까 가장 편한 거지 그게.
음, 네네. 음,
그리고 뭐 국산차 뭐 1, 2천이면 대충 봐갖고 하는데 요거는 막 6, 7천 되는 차니까 평가사한테 맡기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렇죠. 네네. 네네.
막.
아, 다행입니다.
예.
오늘 저랑 같이 와서 차량 내외관 다 살펴보고 뭐 시동도 걸어보고 다 했잖아요.
예.
그 특이점들도 제가 이제 체크를 해드렸었는데 처음에 오셔서 보셨을 때도 그런 특이점들을 아셨었는지.
예. 전혀 틀리죠. 전혀 모르죠.
전혀.
왜냐하면 보험 이력만 보고 아 이게 이제 가격이 한 150 이하니까 아주 그냥 사소한 고장 수리를 했나 보다만 알고 있었지 어디 부분에 뭐가 저기 수리를 했는지는 전혀 몰랐는데 이번에 전문가가 와서 하니까 아주 그냥 만족했어요.
예, 예. 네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네. 음, 네네네.
혼자 왔을 때는 뭐 눈으로 보고 괜찮다 좋다 비주얼 체크를 했는데 지금은 어떤 장비를 가져와서 체크를 하니까 아주 좋았죠.
<laughs> 네네. 예. 음, 네네. 타 딜러는 뭐 이렇게 안내를 해주거나 그런 건 없었나요?
이 딜러하고 이 저 평가사하고 전혀 틀려요. 딜러는 파는 게 목적이고 평가사는 고객이 와갖고 돈을 주고 요청을 했기 때문에 그만큼의 서비스를 제공하니까 틀리죠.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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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